네, 제가 지금 이제 그 밖에 나와서 이제 아침에 엄마하고 예배 드리고 기도하고, 엄마 또 아침을 또 일찍 드려야 되니까 기도를 반만 하고서는 이제 식사하고, 지금 이제 밖에 나와서 좀 마저 기도하려니 지금 비가 약간 내리고 있습니다. 비 내리는 가운데 또 이 자리가 너무 풍경이 좋아서 <laughs> 잠깐 이제 여기서 차라도 한 잔 마시려고 했는데, 어쨌든 어제 제가 비가 지금 내리고 있어요. 근데 이거는 지금 서울 하늘하고 달라서 이 비는 그렇게 더럽지는 않겠죠. 제가 지금 비를 맞으면서 지금 찍는데, 어쨌든 어제 제가 여기 이제 아침에 엄마를 모시러 교회를 모시다 드리기 전에 저는 이제 좀 일찍 예배를 드려서 야외 예배를 이제 우리 예배를 나누는 분들이 계시니까, 그래서 그 드리고 엄마를 모시다 드리고 이제 다시 올라올라 했는데, 마음에 엄마 모시다 드리려 하는데 마음이 자꾸 이제 언양시장으로 마음이 이렇게 전도, 언양시장보다 전도를 해야 되겠다는 마음이 자꾸 왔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대충 준비해가지고 그냥 엄마한테 가면서 이야기했어요. 엄마, 나 아무래도 저기 뭐야 좀 갔다 올 테니까 혹시나 내가 없으면은 전도하러 간 줄 아세요. 이러고 이제 언양시장을 갔어요. 그런데 제가 이제 서울에서 한 100장 정도 전도지를 갖고 왔는데 30장을 세어보니까 남았더라고요. 지방에 와서 전도하려고 지금 준비를 해갔는데, 아유, 이거 30장은 제가 늘 이제 전국의 장을 돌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을 늘 먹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뭐야 그런 저 마음을 갖고 있었는데, 지난번에 저기 언양시장과 전도를 못했어요. 이제 대충 몇 사람만 했지. 그래서 제가 그걸 갖고 언양시장을 갔어요. 근데 아침에 장날이 아니고 아침 그때가 한 10시도 안 됐는데 사람이 있을까 했는데 벌써 나와 계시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이분들은 이제 저기 일찍 나가 채소 저기 뭐야 뽑아가지고 팔려고 나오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문을 여는 분들 그 가게도 있고 안 여는 가게도 있는데, 어쨌든 제가 다니면서 막 전도지 주면서 우리는 죽으면은 흙으로 돌아가니까 죽음은 이제 영혼이 남았습니다. 그러면 천국과 지옥을 가는데 천국 가시겠어요? 지옥 가시? 천국 가셔야죠. 이러고 이제 막 나눴는데, 어제 이제 너무 기억에 남는 거는 제가 이제 그 세 분을 영접 기도를 시켜드렸어요. 가다 보니까 이제 막 이야기하고 가다 보니까 한 분이 이게 성령이 이끄시는 전도를 하면 한 분이 마음이 딱 가는 분이 계셔요. 딱 눈빛을 보면 그렇고 이건 이분한테는 뭐 좀 많이 전해야 되겠다는 마음이 와요. 그래서 이제 어머니 예수를 믿으세요. 영혼은 죽음, 우리 육체는 죽으면 지옥, 저기 흙으로 돌아가고 영혼은 남아서 천국과 지옥을 갑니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이분이 아이고 하나님을 기도하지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게 제가 동영상 올렸잖아요.
아, 그러면 어머니, 그러면 하나님 계시는 거 아시네. 어머니, 그 내 마음에 아, 이 어머니는 하나님의 자녀란 딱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자기가 이제 급하면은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을 잡고 제가 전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자녀들은 불교 믿는데 뭐 이러고 막 그러더라고. 그래서 나는 하나님 뭐 이렇게 기도하는데 우리 가정은 불교 집안이라고 이러고. 그래서 또 제가 전도를 하니까 자녀들이 다 예수를 안 믿고 불교 믿는데 내만 믿어도 되나 이러죠. 그래서 제가 어머니 죽으면은 다 각자 앞서거니 뒤서거니 각자 가지 아들하고 같이 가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어머니 예수를 꼭 믿고 어머니 혼자 가는 길은 천국 가셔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벌써 마음에 영접기도를 해드리겠다 마음이 딱 왔어요. 그래서 어머니한테 영접기도 해드렸는데 어머니가 중간에 또 아이고 실천도 못하고 교회도 가지도 않으면서 이거 받으면 되나 이런 식으로 해서 어머님 입으로 시인하고 마음으로 믿는 그 자체가 중요하다고. 하나님께서 이미 마음에 오시면 하나님 자녀가 된 거라고. 그러면 주님이 이끄셔서 또 어떻게 인도하실지 모른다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그 사과를 팔았어요. 그리고 얼음골 사과, 이 엄마 동네 사과가 많은데도 제가 이제 그 뭐 영접기도까지 해드려서 사과 팔라고 아침부터 왔는데 마술을 못하고 있더라. 그래서 사과 사고 사과를 좀 많이 주셨어요. 근데 그 옆에 두 분 어머니, 양쪽 어머니들이 제가 이렇게 기도하는 걸 보고 계셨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옆에 계시는 어머니도 자기 물건을 팔아주기를 바랬어요. 그래서 이제 그쪽에 가서 이제 그 방어잎, 예, 서울에는 없습니다. 우리 엄마가 좋아하는 방어잎. 엄마는 지금 하나만 씹었는다고 있지. 그 캐가지고 먹을 정도는 없어요. 뜯어가 먹을 정도는 없었어. 그래서 방어하고 잔파 두 개를 사드리면서 3,000원, 5,000원치 사드렸죠. 옆에 사과는 10,000원치 사드리고. 그러면서 어머니한테 이제 영접 기도를 또 해드려서 그렇게 전도를 해서, 그러니까 어머니가 벌써 자기 물건을 팔아주니까 마음이 이제 열린 거죠. 그리고 옆에 이제 자기 옆에 있는 어머니 친구겠죠. 그렇게 전도를 받으니까 자기도 이제 받고 싶은 마음이 있죠. 나이 드니까 나이가 80이 다 넘으신 분이고, 제가 앞에 영접 기도 해드린 분은 70대 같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해드리고 또 옆에 또 그 옆에 있는 분이 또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한테는 자기도 이제 받기를 원하는 마음이 간절한 눈빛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양파를 한 무더기 5,000원이라서 제가 우리 엄마가 동전을 아침에 모아가 나한테 줬는데 이게 남은 게 얼마인가 모르겠다 해보니까 세보니까 4,000원. 그럼 어머니 4,000원어치만 주세요. 이래가지고 팔아드리면서 그분도 영접기도를 해드렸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성령이 이끄시는 전도를 하면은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은 딱 마음을 주셔요. 만나게 하셔요. 그래서 세 분을 영접기도 해드렸잖아요. 그런데 또 저쪽 편에서 막 부르는 거예요. 왜 나는 기도 안 해주느냐, 나는 기도도 안 해주고 팔아주지도 않았느냐고 좀 떨어지가 계시는 분이 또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이고 어머니 그렇습니까? 나는 세 분만 해드리고 올라 했는데 오늘은 이분 세 분을 붙여주셨는가 보다 하고 내가 이제 올라 하니까 그분이 또 불렀어요. 그래서 이제 이야기를 하니까 10년 동안 교회를 다니신 어머니, 그런데 지금은 안 다닌대. 하나님 사람을 통해서 마음의 상처를 받아가 아예 안 다닌대. 그래서 어머니 예, 사람은 다 죄인이고 완벽하지 않아요. 목사도 마찬가지고 성도들도 마찬가지예요. 사람 보고 다니면 안 됩니다. 목사 보고 다니면 안 됩니다. 목사를 보고 다니면 안 되고 하나님 보고 다녀야 되는데 하나님을 보고 다니고 성경을 깨달아야 됩니다. 성경을 읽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만 바라보고 다닐 수 있도록 믿음 회복하세요. 그리고 간절히 기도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제 집에 와서 그 어머니만 이순이 어머니, 이 어머니만 전화번호를 가르쳐주고 다른 어머니 이름도 안 가르쳐주고 한 분이 안 가르쳐준다는 또 한 분도 안 가르쳐주고 이게 연쇄 반응이 일어나거든요. 한 분이 영접기도 받으니까 옆에 사람도 받고 한 분이 이름을 안 가르쳐주고 전화번호를 안 가르쳐주고 다른 분도 안 가르쳐주는 거예요. 이게 순간적으로 포착을 잘해야 돼요. 성령이 이끄시는 일은 급하고 강하게 빠르게 하는 그 순간을 포착해서 빨리 빨리 강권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어제 강권은 잘했습니다. 전화번호를 안 알려줘서 일단 아침에 기도할 때 그 세 분을 위해서 이순이 어머니를 위해서 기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순이 어머니가 전화번호를 가르쳐 주셔서 어제 저녁 먹고 나서 전화를 했어요. 그러니까 아들이 와 있다고 그러더라. 손자 손녀 소리가 나서 그래서 기도해 드리겠다 하고 아들을 좀 바꿔줘. 아들이 예수를 믿는데요. 그래서 바꿔줄란 아들이 또 처음이니까 안 받을래 해서 어쨌든 어머니 계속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했거든요. 그래서 어제는 비가 지금 계속 잔잔하게 지금 내리고 있습니다. 하여튼 어제는 그렇게 해서 이제 뭐 이렇게 마음이 갑자기 가고 싶어 가지고 주일날 가서 나머지 전도지 나누고 또 영접기도 세 분 하고 해드리고 또 실족한 어머니 또 회복할 수 있는 그런 기도 해드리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 어머니는 계속 제가 전화로 우리 엄마 이야기하면서 이제 자기가 눈이 나빠서 성경을 읽으라니 눈이 나빠서 성경을 못 읽는데 그래서 성경을 하나라도 알려드리고 기도해드리고 전화로 안부 전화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지금 서울을 가려니까 또 엄마도 또 혼자 계시고 또 명절 전에는 우리 동생들이 오거든요. 그래서 그 동생들 오기 전까지는 저 또 비가 온다니까 비 오면은 또 곤란하니까 좀 더 있으면서 말씀과 기도로 더 많이 무장을 해서 이 조용한 곳에 제가 사실은 내려올 때도 말씀을 많이 읽고 기도 많이 하고 올라갈래 했거든요. 근데 또 여기 와서 또 두 교회를 또 전도 불도 붙이고 또 귀한 자매님도 만나고 또 이제 전도도 하고 이래서 너무 감사하죠. 그래서 지금 지난번에 감포시장에서 또 전도하고 여기 또 이제 언양시장 전도를 했습니다. 예, 어디를 가나 우리는 마음이 우러나면은 그냥 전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마음을 주셨으니까 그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잖아요. 제가 어떨 때는 돌아보면 내가 너무 너무 그냥 막 급하게 앞서는 거 아닌가 하는데 또 돌아와서 집에 오면은 올 때는 너무 기분이 좋아요. 집에 오면은 아, 주님이 주신 사명이고 주님은 천국 가서 가기 전에 온 천하 만민의 복음을 전하라 했는데 그것이 주님이 주시는 그 우리 사명 아닙니까? 그런 생각을 하니까 또 마음이 안심이 되고 또 이제 제가 지금 이때 대한민국 일어나는 모든 그 악한 사탄의 일들을 보면은 그냥 조용히 기도하고 주님 오실 때만 기다리고 기도하고 말씀으로 무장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도 있어요. 사실 그런 유튜브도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냥 내 안에 성령님이 이끄시는 대로 여기도 있다가 갑자기 또 어디로 초청을 받을지 어디로 인도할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성령님이 이끄시는 대로 그냥 하다가 이제 주님 부르시면 가야 되죠. 그래서 오늘도 이 조용한 곳에 지금 이제 햇빛도 안 나고 그냥 그 아침에 비가 오니까 안개가 꽉 끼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 장소에서 또 서울 가면은 이런 장소가 잘 없잖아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또, 마지막이 아니죠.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차를 한 잔 마시면서 어제 전도한 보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오늘도 승리하시고 비 오거나 이제 나갈 수 없을 때는 전화로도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내가 가까운 내 이웃, 저는 내 형제 부모들이 너무나, 내 형제가 너무 이제 그 뭐야, 딱 마음을 딱 굳어가 있기 때문에 저는 기도로만 간절히 하겠습니다. 형제들 구원, 자녀들 구원, 그리고 또 이제 제가 전도 대상자들 구원, 대한민국 전체를 위해서 또 그 악한 사탄의 그 궤계, 그 저 공산화시키는 저 공산주의 주사파를 위해서 또 이제 대한민국 그리스도인들 교회 목자들을 위해서 그리고 또 미국을 위해서 전 세계 아프가니스탄을 위해서 정말 기도할 제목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기도를 반만 했는데 좀 더 많이 기도를 좀 해야 될 그런 귀한 날입니다. 오늘은 비가 오니까 그냥 조용히 말씀 읽고 기도하는 귀한 날을 정했습니다. 하여튼 감사합니다. 예, 어쨌든 우리가 어디를 있든지 간에 주만 바라보고 주님의 뜻을 생각하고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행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정말 엄마하고 마태복음 25장 의인은 영생의 길로 가고 이제 그 죄인은 영벌로 간다는 그 내용을 갖고 엄마하고 나눴습니다. 예, 그리고 또 계시록 13장도 꼭 이제 지혜 있고 총명 있는 자는 육육기표를 안다는 거, 그걸 또 좀 말씀을 나눠서 우리 엄마가 지금 육체에 약이 없으면 힘드니까 약 타기 위해서 좀 그랬으니까 어쨌든 오늘도 승리하시고 오늘도 귀한 날입니다. 오늘도 행복한 귀한 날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승리하세요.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